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서귀포항으로 싹 들어오는 저 배에 고놈이 타고 있어. 이 큰 배에 겨우 한 상자 잡히나. 불조기. 지금 산란 앞두고 살이 제일 오를 때지. 오따 기대된다. 아, 나왔어요?
아, 네.
캬, 근데 요 건어 자태부터 확실히 달라. 요요. 아, 요거 요거 좀 먹어야겠다. 요, 요 제주도식으로. 이번에는 막장에 한번. 어이? 어우, 된장에 식초를 넣구나. 맛있네 이것도. 내가 솔직히 솔직히 고백하는데 난 회를 별로 안 좋아해. 진짜로. 근데 맛있다. 아니 지금쯤 구이 들어와도 되는데. 이야, 구우니까 기름이 이거 뭐 유전이요? 아이 놈 새끼 날 자꾸 쳐다보고 있어. 미안하게. 눈이 하얘니까 약간 좀 무서워. 기름기 봐. 서서히 앞쪽으로. 뱃살도 등살도 평등하게 고소한 이 맛. 구이는 고소함이 회보다 더하네. 기름 마시고 죽은 것 같아. 음, 기름, 기름 나온 거 봐, 이거 봐. 야, 이거 조림은 죽겠다.